여호수아의 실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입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이 시간에는 여호수아의 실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정복하자 이 소식이 가나안 땅 전체에 퍼지고 이스라엘을 두려워한 가나안 족속들은 서로 동맹을 맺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거나 기브온 거민처럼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어 굴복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기브온 거민에게 속아 화친을 맺음으로 가나안 족속들을 모두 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종 여호수아가 왜 실수한 것인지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의 실수는?
첫째, 경솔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계속된 전쟁에서 이기다 보니 여호수아는 자신도 모르게 신앙의 끈을 놓쳐버리고 하나님의 자리를 자신이 대신하는 실수를 했습니다. 구 절로 십일 절을 보면 기브온 거민이 자신들을 종이라 칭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열거하자 그만 자만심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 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여호수아와 족장들이 기브온 거민에게 속은 것은 아첨하는 말을 확인도 안 하고 경솔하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경솔하면 영적인 분별력이 사라져 버릴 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을 대신한다는 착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에는 반드시 기도와 인내 가운데 검증을 해봐야 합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교만을 줄 때에 따라오는 것 중에 하나는 자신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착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간교하고 간사스러운 것을 지혜로 착각하고 자신의 어리석음을 지혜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의 늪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일이 잘 풀릴 때일수록 신앙의 끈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한 것은 그들이 싸움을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간섭하심으로 이긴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이 칭찬하거나 무슨 일이든 막힘없이 진행될 때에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면 안 됩니다. 교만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분량과 분수의 한계를 지킬 줄 모르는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또 마음이 완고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과 뜻까지도 무시하게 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패가망신할까요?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과대평가하거나 만족할 줄 모르는 욕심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하는데 송충이가 갈잎을 먹으면 떨어진다는 속담이 있듯이 자기가 맡은 직분을 망각하고 딴 생각을 하다가는 낭패를 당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사 절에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분량의 정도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분량을 뛰어넘고 분수를 뛰어넘으면 교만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낭패와 실망을 당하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자기의 분수를 뛰어넘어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의 실수는?
둘째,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 자의로 결정하지 않고 우림의 판결법으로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따라서 기브온 거민이 화친을 청했을 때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약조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며 돌이킬 수 없는 실수였습니다. 사람의 판단력은 제한적이고 지혜에는 한계가 있어 누구나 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지혜나 지식이나 경험을 믿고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의지만을 앞세우다가는 여호수아처럼 크나큰 실수와 뼈저린 아픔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쉽고 작은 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시간이 아무리 오래 걸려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의 뜻을 밝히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전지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일을 알고 계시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만 하면 우리는 실패하지 않게 됩니다. 또 설령 실패같이 보일지라도 성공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도들의 삶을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는 자신들의 판단력을 앞세웠던 이스라엘은 결국 기브온 거민의 기만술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기브온 사람들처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과 사업을 하거나 무슨 일을 할 때에 항상 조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찾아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호수아의 실수는?
첫째, 경솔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안하고 일이 잘 풀릴 때 조심해야 합니다. 교만이 오면 영적인 분별력이 사라져 거짓을 보지 못하고 악인의 그럴듯한 계략에 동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시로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 매 순간 신앙의 끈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과 무시로 교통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인도하심 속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자신의 모습이 한없이 초라해질 때 자신의 모습을 진솔하게 하나님께 고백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그 누구도 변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 순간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